요셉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요셉이 큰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렸죠. 즉 큰 시련이 닥친 거예요. 미래와 희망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길이 보이지 않았죠. 요셉을 지극히 사랑했던 아버지 야곱, 그리고 그 아버지는 재력가예요. 든든한 후원자예요. 그런데 이 아버지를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제 절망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끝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어요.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오히려 그 끝이 요셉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자기를 지키신다, 자기를 도우신다, 자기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그야말로 새로운 시작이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끝이었어요. 절망이었어요. 아무런 가능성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끝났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지금 망하셨습니까? <laughs> 여러분이 지금 아주 최악의 상태, 아주 열악한 그런 상황으로 치닫으셨나요? 정신 차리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수 있는 기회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지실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이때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부르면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놀라운 역사를 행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잘 풀렸어요. 그런데 또다시 위기가 옵니다. 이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죠.
다시 어떻게 됐어요? 다시 인간적으로 볼 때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이때쯤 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 멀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나 요셉이 절대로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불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았어요. 그 믿음이 파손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전히 요셉을 도우셨어요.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감옥 들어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으로 들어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 보지 마세요. 여러분 환경, 지금 어떤 환경이라는 거, 이것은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이 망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실패했어요? 여러분이 지금 직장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재정이 바닥났어요? 여러분 지금 갈 곳이 없습니까? 지금 할 일이 없습니까? 오란 곳이 없고 누군가 찾지도 않고 아무 쓸모없는 그런 존재가 되셨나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이것이 아무런 방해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형통케 하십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길이 열리는 거예요. 감옥에서 길이 열리는 거예요. 감옥에서 승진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출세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높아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바닥이 아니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그것이에요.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것이지 길이 없는 것 아니에요. 방법이 없는 것 아니에요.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 지금으로 끝이 아니에요. 지금 실패를 절대로 보지 마세요. 지금 힘든 그 환경을 절대로 보지 마세요. 그 까닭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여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 새로운 사람, 새로운 환경, 새로운 자리, 새로운 신분으로 탈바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런 반전이 일어날 것입니다.